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클렌징을 했어. 오일을 해서 이제 닦아냈어. 그 다음에 뭐예요? 세수를 해야 되죠. 폼 클렌징. 근데 이 폼 클렌저는 썬라이더에서 처음으로 나온 건데 거품, 생크림 같이 진짜 부드러운 거품 폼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걸 그때 쓰면서 테스터 과정에서 정말 아껴 썼어요. 정말 이 촉감이 너무 부드럽고 이 언제 나올지 모르는 이 제품을 더 이렇게 느껴보고 싶어서 그 정도로 정말 촉감이 좋고요. 촉감뿐만 아닙니다. 클렌저도 보시면 목향 추출물, 비트 뿌리 추출물, 이게 뭡니까? 방사무늬 돌김 추출물, 그리고 프로방스 장미꽃 추출물, 그 다음에 화장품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캐모마일 꽃 추출물, 이렇게 대표적인 성분이 있는데요. 정말 제가 이 챔 박사님께서 이렇게 제품 추출하신 거 보면 공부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방사무늬 돌김, 네, 드셔보셨나요? 발라보셨나요? 제가 이런 것들을 찾아보면서 정말 우리가 인간이 알고 있는 지식이 정말 우물 안의 개구리다. 내가 알고 먹고 바르는 거는 정말 진짜 하나밖에 아는 것밖에 없다. 너무나 일부적이다라는 걸 느꼈어요. 목향은 이제 약재로 많이 쓰여요. 그래서 우리가 먹었을 때는 장의 기능을 강화시켜주고 뭐 변비를 막아주고 복통을 완화해주는 역할로 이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대요. 근데 보면 노화 예방과 멜라닌 색소를 억제시키는 게 바로 목향. 그래서 요즘 한방 화장품들도 많이 나오고 이러는데 대부분 목향 추출물을 많이 사용하진 않아요. 왜냐하면 이 약재 성분들이 들어가면 한방 냄새가 나기 때문에. 근데 어떻게 이걸 넣었는데 한방 느낌은 하나도 모르겠고 목향이라는 단어가 없으면 한방제, 한약재가 쓰였는지도 모를 정도로 추출 능력이, 기술이 너무나 대단해요, 썬라이더가. 그래서 우리가 목향 이 약재를 그대로 쓴 게 아니라 좋은 성분을 추출했기 때문에 그러한 냄새는 맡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목향 추출물을 미용 쪽에 사용을 한다면 노화 예방과 멜라닌 색소 합성을 억제하는 효과. 그래서 우리가 보통 썬라이더의 진짜 고가 화장품, 리프팅 크림이라든지 brightening serum이라든지 이러한 고가 이 에센스들을 보면 목적이 뭐냐면 미백 화장품의 다 목적이 멜라닌 색소를 억제하려고 해요. 왜냐면 우리 멜라닌 색소가 피부 겉에서 만들어져서 이렇게 생기는 게 아니라 깊숙한 진피층에서부터 만들어져서 피부 재생 주기로 이렇게 올라오면서 이렇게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기미나 주근깨가 생기고 뭐 검버섯이 있다 그러면 절대 지금 생긴 게 아니에요. 내 식습관, 음식, 생활습관 때문에 10년 전, 5년 전, 1년 전 이때께 계속해서 축적돼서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피부를 계속 깎아내다 보면 어떻게 돼요? 계속 깎다 보면 피부층이 얇아져서 정말 예민한 피부가 되기 때문에 뭐 외부적으로 하지 마시고요. 멜라닌 색소를 억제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바로 세수만 해도 억제될 수 있는 목향 추출물 들어가 있으니까 맑은 피부를 유지시켜 줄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 네, 제가 이 비트 뿌리, 네, 뿌리는 정말 우리가 뿌리 음식에서는 영양분이 엄청 가득 차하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비트는 많이 들어봤지만 비트 뿌리, 야, 비트 뿌리는 왜 썼을까? 정말 오래 찾고 찾았습니다. 베타인 성분 때문인데요. 예전에 명칭은 비트 뿌리예요. 근데 지금은 사탕무라는 새로운 단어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구명칭은 비트 뿌리지만 신명칭은 사탕무예요. 그래서 똑같은 건데요. 사탕무, 비트 뿌리에서 추출할 수 있는 성분인데 베타인 성분. 제가 선드림 쉐이크 강의할 때 말씀드렸지만 구기자의 베타인 성분이 엄청 많이 들어있죠. 근데 이 베타인 성분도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 음식마다 베타인이 똑같은 베타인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 비트뿌리에 있는 베타인이 화장품으로 쓰였을 때는 어떠한 효과가 있을까? 뛰어난 보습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피부 조직 내에 이 베타인 성분이 쌓이게 되면 수분 손실을 막아주는 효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피부층이 얇으면 어떻게 해요? 계속 땡기고 따갑고 막 간지럽기도 하고 왜 그래요? 수분을 머금고 있어줘야 되는데 계속해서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근데 피부층에 피부 조직에 베타인 성분이 계속 추척, 우리가 이제 폼 클렌저로 이렇게 계속 세수하면은 베타인이 계속 이렇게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뭐가 도움이 돼요? 피부가 촉촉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막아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베타인 성분은 뭐예요? 천연 보습제, 그리고 아미노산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어떻게 쓰이냐면 화이트닝 크림에 쓰이고 있고요. 안티에이징, 우리가 노화 방지 동안 크림, 이러한 고 에센스 크림에 쓰이는 게 비트뿌리에 있는 베타인 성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보습제로도 쓰이고 여드름 치료제로도 쓰이고 자외선 차단에서도 넣어서 이게 우리 수분을 촉촉하게 쓰이고, 그리고 화장품뿐만 아니라 헤어 컨디셔너까지 엄청 다양해요. 그 정도로 보습이 강하다. 그래서 베타인 성분이 중요한데요. 베타인 성분을 만약에 우리가 선트림 쉐이크를 정기적으로 섭취하게 되면 운동 수행 능력이 증가된다. 그러니까 뭐예요 이게? 우리가 운동 수행 능력이면 내가 움직이고 싶은 만큼 달리고 싶고 내가 움직이고 싶은데 막 팔도 안 올라가고 이러한 능력들이 점점 점점 좋아진다는 게 바로 베타인 성분이 도와주는 거고요. 근데 이거를 꾸준히 발랐을 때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피부 조직이 쌓여요. 그래서 수분 손실을 막아주고요. 더 중요한 거, 유수분 밸런스 관리에 너무나 효과적이래요. 그래서 이 요즘은 지용성 막 다 따로 있는 게 아니라 복합적이잖아요. 이마는 기름이 많고 여기는 건조하고. 왜 그래요? 우리가 먹는 음식 때문에. 어제는 피자를 먹었고 치킨을 먹었고 뭐 패스트푸드도 먹고 아무리 건강하게 먹는다고 하지만 모임 때문에 한번 나가서 먹는 음식 때문에 이러한 것 때문에 피부에 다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유수분 밸런스 관리에 너무나 효과적이다. 그래서 베타인은 뛰어난 보습 효과를 가지고 있고 자외선, 적외선, 먼지, 화학물을 이 침입 또한 막아주는데 너무나 도움이 된다. 그 다음에 프로방스 장미꽃. 처음에 저 프로방스 장미꽃이 뭔가 했더니 그냥 서양 장미꽃을 프로방스 장미꽃이라는데 많은 화장품에 쓰이고 있어요. 프로방스 장미꽃 같은 경우는 향이 너무나 좋기도 하고 정말 많이 쓰이고 있는데 이 프로방스 장미꽃 수라고 하는 것은 추출한 수용액을 말하는 거거든요. 향도 은은하고 그 효능도 좋다고 하는데 왜 그런지 한번 볼까요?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가 뭐 약산성을 쓴다, 뭐 알칼리성을 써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하죠. 우리는 식습관이 뭐 탄수화물도 주지만 고기를 너무 많이 먹어요. 고기를 먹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몸은 산성으로 바뀌게 되죠. 그러니까 pH 조절 해줘야 된다. 먹는 거로도 해줘야 되지만 피부로도 해줘야 된다. 근데 이 프로방스 장미꽃수는 피부의 pH를 조절해줘요. 그러니까 알칼리, 산성 이거를 무조건 썬라이더의 장점이 뭐예요? 뭐를 넣어주는 개념보다는 다 균형을 맞춰줘요. 균형. 균형을 맞춰주기 때문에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준다. 그래서 이 프로방스 장미꽃수는 피부의 pH를 조절해준다. 그렇기 때문에 소염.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로 말하면 염증이 생기면 소염제를 바르는 게 아니라 피부를 건강하게 해서 자연적으로 치유되게 만들어주는 게 우리의 올바른 목표예요. 근데 하지만 바로바로 생기고 우리가 스트레스 받고 하니까 발라서 연고를 발라서 빨리 없애지만 이러한 하나하나 것들이 쌓이면 나중에 너무나 치명타를 준다는 거죠. 그래서 pH 조절도 시켜줄 뿐만 아니라 소염, 피부 진정을 시켜준다. 그리고 피부결을 정돈시켜주는 게 바로 프로방스 장미꽃수다. 그리고 요 프로방스 장미꽃수에는 비타민 A랑 비타민 C가 풍부하대요. 그렇기 때문에 피부를 이렇게 화사하게, 꽃 봐봐요. 꽃 이렇게 보면 너무나 이렇게 화사하잖아요. 이 정말 진짜 신기한 게 이 꽃이 화사한 것처럼 이 꽃에 들어와 있는 것은 이 성분들은 전부 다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이미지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발랐을 때 그렇게 피부를 화사하게 도움 준다. 그 다음에 정말 화장품계에서는 많이 쓰이고 썬라이더 화장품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는 캐모마일 꽃 추출물입니다. 뭐 항염 효과. 그래서 약간 염증 유발 인자인 뭐 NF-κB 단백질의 활성을 뭐 억제해준다 이런 어려운 용어가 있지만 실제로 말하면 캐모마일 꽃 추출물이 들어가 있는 이 폼으로 세수를 했을 때 트러블 피부에 효과적일 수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러니까 우리가 세수하는 거 세안할 때 항상 그 많은 분들이 찾을 때 뭐예요? 니즈가 뭐예요? 피지 조절하는 거랑 pH 조절하는 거랑 유수분 밸런스 맞추는 거랑 피부 광나는 거랑 우리가 쫄깃쫄깃해지는 탄력성이랑 이 다 말하는 거잖아요. 근데 에센스에 들어가 있는 것도 클렌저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세수할 때도 영양이 계속 들어가 줘야 되는 거예요. 빼주기만 하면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캐모마일꽃 추출물은 피지 조절, 피부 진정에도 큰 도움이 된다. 그래서 민감성 피부 있잖아요. 나는 제가 이번에 많이 이렇게 상담을 하면서 가장 여성분들이 고민하는 게 나는 이 화장품만 맞아. 나는 이 화장품 말고 딴 거 쓰면 트러블이 나. 그게 민감성 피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캐모마일 꽃이 들어갔을 때는 민감성 피부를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누구나 발라도 누구나 세안을 해도 도움이 된다. 그리고 보습 유지. 그래서 다 보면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거예요. 장벽이 튼튼하면 수분이 충분하다면 소염 뭐 이런 트러블 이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건데 우리의 장벽이 튼튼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모든 추출물에는 다 공통적으로 수분, 보습 유지라는 거죠.